어, 아침에 출근을 하면 쉼없이 사무실로 들어와서 뼈다귀처럼 인사를 하고 자리하는 동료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저도 예전에 그랬죠. 출근하는 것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어요. 오랫동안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봤죠. 그래서 결국 알게 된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정말 놀랍게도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을 제가 해결했던 방법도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어, 수많은 요인으로 시작이 돼요. 인간관계나 뻔하고 단조로운 직장생활 그 자체, 그리고 상사와의 갈등이나 희망이 보이지 않는 미래와 실적에 대한 압박, 사내 정치에 대한 신물도 있고요. 승진의 좌절과 경쟁 구도 같은 정말 다양한 것들로 인해서 발생하는데요. 이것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거나 마음은 무겁고요. 불안증이 생겨나죠. 이게 씨앗이 됩니다. 정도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직장인이라면 대부분 가지고 있어요. 어, 이것이 머리에 남아있다가 특히 퇴근 후에 떠올려질 때가 있습니다. 더욱 온전하게 느끼게 되죠. 그럼 우리가 가진 방어 기제가 이것을 해소하려고 듭니다. 친구나 동료들과 술 한잔을 하면서 풀려고 하죠. 어쨌든 신세 한탄도 하고요. 뭐 위로도 받고 그래서 희망도 찾아보면서 그렇게 밤을 채우면 좀 풀립니다. 유난히 힘든 날에 말이죠. 이건 스스로가 마음이 더 다치지 않게 방어막을 씌우는 행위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루는 저물고 잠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깨어나죠. 그런데 아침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침이 되면 어제 공들여 잘 씌워놓았던 자기를 위한 방어막은 거의 다 해체돼 있습니다. 유명한 심리학자인 칼 융도 아침에 일어나면 전날 존재하던 자기 방어막은 상실된다는 결론을 얻었답니다. 그래서 침대에서 늘어져서 누워 눈만 깜박거리면서 그 민낯 같은 감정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는 정말 출근하기 싫어집니다. 그리고 출근길과 직장에서도 그 무드는 획기적으로 변하지 않아요. 이것이 가장 안 좋은 것이고요. 겉으로 내색하지 않을 뿐이고 다시 각성을 하고 예열을 해서 어제와 같은 상태로 돌리기 위해서 다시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이게 반복되죠. 아마 직장인이라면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방금 말했듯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꾸역꾸역 씻고 출근하듯 그대로 하루에 이끌려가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런 하루의 시작은 보통 하루 전체를 잠식하게 되죠. 점점 뼈다귀같이 표정이 없어지고 하루가 빨리 지났으면 좋겠고 빨리 주말이 그리고 휴가 시즌이 왔으면 좋겠고요. 점차 직장에서 점유된 시간이 지긋지긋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적절한 해소법을 찾아야 합니다. 어, 이제부터 제가 가장 효과를 본 것을 말씀드릴게요. 아침이 정말 골든타임입니다. 또 당연히 아침에 리셋이 된다는 것을 아는 것부터가 시작이죠.
그래서 일어나게 되면 맨 먼저 그 리셋된 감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매우 적나라하게요. 그게 현재 자신이 직면한 가장 근본적인 것이기 때문이죠. 그것을 육하 원칙에 따라서 그대로 적어나갑니다. 저는 침대에 누운 채로 노트에 휘갈기듯 적어나가고요. 매우 적나라하고 숨김없이 그대로 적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때는 자기 방어막이 없기에 정말 날 것 같은 생각을 적게 되죠. 무엇 때문인지 왜 그런지 이렇게 순서로 적다 보면 결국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까지 쓰게 되고요. 해결책을 적다 보면 점점 잃어버렸던 물건을 찾아낸 것처럼 평온함이 풍겨오게 됩니다. 반면에 좋은 해결책을 찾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쓰는 행위 자체에서 점점 머리와 마음이 정돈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행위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정신을 청소한 느낌과 감정도 해소된 느낌을 받고요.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건 분명히 다릅니다. 앞에서 말했던 불행의 메커니즘에서 단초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이런 직장에서 나타나는 불행의 씨앗이 잘 발화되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하죠. 잡초는 몇 개의 씨앗으로도 무성하게 자라납니다. 다 자라고 나서 제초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씨앗을 뿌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아침에 썼던 글이 바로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정말 가볍게 출근을 하게 됩니다. 뼈다귀처럼 몸이 뻣뻣하지도 않고요. 사무실이 냉랭하고 정적으로 보이지도 않죠. 어, 그래서 습관처럼 매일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죠. 어, 다시 정리해드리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원래의 감정으로 리셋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요. 그래서 전날 굳이 힘들게 술이나 위안거리를 찾아 헤매지 않아도 되고요. 아침에 해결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리셋이 되어서 나타났던 감정과 생각들이 사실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가장 근본적인 것이거든요. 그것을 그대로 글로 쓰고 버린다는 느낌으로 매우 솔직하게 흘겨적듯이 적다 보면 해결책까지 쓰게 되고요. 대단한 것이 아니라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 행위 자체로도 효과를 보기 때문이죠. 그렇게 시작된 하루는, 출근길은 점점 가볍고 밝아짐을 느끼게 됩니다. 정말 해봐야 알 수 있죠. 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